안녕하십니까. 벌써 3회차입니다. 오늘은 남성복 전문가 과정 기본 티를 강의를 하겠습니다. 기본 티는 그 아내 옷이기 때문에 제도 방법이 조금 틀립니다. 그래서 신체 사이즈가 상동 96이고 그 다음에 어깨는 완성 사이즈로 갈 겁니다. 그런데 어깨는 46, 기장은 68에서 70인데 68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매장은 64, 소매통이 38, 소매단이 28, 그 다음에 여유량은 신체에서 8cm, 기본 티기 때문에 조금 맞게 하는 방향으로 해서 여유량을 8을 주니까 104를 이제 2로 나누면 52, 또 52를 2로 나누면 26, 이렇게 해서 26이 이렇게 이제 4분의 1이 됩니다. 그리고 진동은 4분의 상동에서 1cm를 플러스해서 25로 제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장이 68이기 때문에 이렇게 재봐가지고 68이면 한 요 정도 돼서, 그래서 68 요 정도 되니까 위에를 6cm를 띄우겠습니다. 6cm를 띄우고 이쪽에는 5cm를 띄우고 해서 일단은 기초를 6cm를 점을 찍고, 그 다음에 또 6cm를 찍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 방한자가 5cm이기 때문에 그냥 이걸 갖다 대면 다 5cm입니다. 그 다음에 그 가슴이 96인데 여유량을 8cm 줘서 104인데 104를 2로 나누니까 52예요. 52에서 3cm, 52에서 플러스 3cm 공간을 띄우는 공간을 3cm로 해서 55로 폭을 놓습니다. 그래서 55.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진동은 25 점을 찍고 요 자리가 바스트 라인이 되고, 그 다음에 등 길이는 42로 놓겠습니다. 여기가 웨이스트 라인. 그 다음에 여기서 20cm 내려가서 62가 hip line 되겠어요. 그 다음에 기장은 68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 그대로 옮겨 가지고 요 앞에다가도 25 진동 25를 놓고 등 길이 42, 그 다음에 엉덩이 길이 20 플러스에서 62, 기장 68 이렇게 해놓고 박스를 먼저 이렇게 그립니다. 여기는 햄 라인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상동선이 되고, 여기는 중동선이 되고, 요거는 하동선이 되고, 요 자리는 밑단이 되겠습니다. 이제 제도를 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어깨를 먼저 놓습니다. 어깨가 46으로 갔기 때문에 23을 먼저 놓습니다. 23을 놓고 직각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 어깨를 목을 8.5, 여기가 8.5, 직각으로 2cm를 올리고, 직각으로 2cm 올린 상태에서 5cm가 앞으로 나가고, 5cm에서 직각으로 내리고, 여기서 1.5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어깨 각도가 1.5와 2cm 지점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직각으로 만들어 놓고 아예 그 다음에 뒷품은 이쪽에서 1.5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1.5를 직각으로 내려주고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길이가 21.5가 나가는데 앞품은 마이너스 2 할 겁니다. 그래서 반쪽은 20.5가 되겠습니다. 20.5, 20.5 이렇게 해서 앞품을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8.5 마이너스 0.5 해서 8을 놓고 직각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8 플러스 0.5에서 이렇게 놓습니다. 일단 기본 제도이기 때문에 기본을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8.5가 내려왔죠. 여기는 8. 그 다음에 기본 T는 여기서 0.5를 올립니다. 0.5를 올리고 5cm가 이쪽으로 오고 직각으로 내려주고 여기서 1.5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어깨 각도를 이렇게 그려주고 별, 이 어깨 가다를 재서 15반이면 그대로 15반을 놓습니다. 15반을 놓고 직각으로 일단 내려놓고 0.5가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자를 쓸 때 여기다 대고 이렇게 살짝 0.5를 표시를 해 놓고 이렇게 그 상태에서 직각으로 내려놓고, 그 다음에 품은 아까 계산해 놨기 때문에 품은 아주 간단해요. 품은 26입니다. 그래서 26을 여기서 26을 먼저 놓습니다. 26, 이 앞에도 26. 그 다음에 앞 중심에서 또 26. 그래서 26. 그 다음에 허리선은 0.5가 들어오고 양쪽으로 0.5가 들어오고, 힙선은 0.5가 플러스 되고 이거는 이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마이너스라고 보면 되죠. 이쪽으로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쪽으로 0.5 플러스 이렇게 해놓고 일단은 표시를 0.5씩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자로 이렇게 그대로 돌려서 뒤로 돌려서 해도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돌린 상태에서 0.5 키웠으니까 그 다음에 밑단은 3봉입니다. 3봉이기 때문에 2cm 해도 되고 2.5 해도 되는데 밑단은 보통 2cm를 많이 합니다. 2cm. 그 다음에 0.5, 0.5 쌍스대치. 앞에도 마찬가지 2cm를 꽂아놓고 0.5 cm 한 다음에 밑단이 골로 넘어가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는 이제 원단일 경우에는 요거는 원단입니다. 원단. 그냥 늘어나지 않는 원단이었을 경우는 요 자리를 쓰지만 사실 밑단은 다이마루기 때문에 이 3복을 치면서 한 5mm씩 그냥 늘어나요. 그래서 원단 특성을 봐가지고 다시 0.5를 그냥 직선으로 내려주면 3봉 치면서 그대로 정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선에서 갖다 대고 다시 이렇게 요거는 다시 원위치를 해서 요거는 늘어나는 원단, 요거는 기본 원단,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3으로 나누면 11.5를 3으로 나누면 3.8이 되겠습니다. 3.8, 3.8. 그래서 3으로 나누고 0.3을 플러스합니다. 0.3을 플러스하고 그 다음에 자로, 그 다음에 앞에는 골이 되겠죠.
네, 여보세요.
골. 뒤도 골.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목을 이렇게 그려요.
음.
그 다음에 안을 자로,
네.
그 다음에 직각에서 자연스럽게 이선.
그때도 전화하셨다. 주말에.
뒤도 마찬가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소매를 제도하겠습니다. 소매는 이 꼭지점하고 이 꼭지점을 있어주고 그 다음에 2분의 1을 해요. 그러면 9니까 4.5니까 4.6 정도 되겠네요.
그래도 가깝네.
일단은 반을 나눈다.
어, 너무 잘 먹어.
반을 나눠서 직각으로 내려줍니다. 직각으로 내려줘요. 직각으로 내려주고 여기서 21이 나왔어요.
맞아.
21을 6으로 나눠.
다음 역이잖아, 다음 역.
3, 6, 18, 3.
5.5.
3.5가 되겠어요. 그래서 3.5를 표시를 하고 7, 3.5, 7 이렇게 해서 3.5, 7. 여기가 6분의 1, 6분의 2, 여기는 6분의 3, 6분의 4, 6분의 5.
네.
여기서 여기는 자켓이나
점프.
점퍼, 반대로 여기 자켓이나 점퍼고 여기는 티셔츠나 셔츠입니다. 그래서 이 선이 소매산입니다. 단 하나 주의할 점은 소매산이 14인데 소매통을 좀 키우고 싶어. 소매통을 키우고 싶으면 한 5mm 내리고 양쪽으로 살짝 키워주는 방법이 있고, 더 하게 되면 더 내릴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소매산이 14를 가지고 소매 제도를 하겠습니다. 소매 제도는 소매기장 아까 64로 했고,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먼저 5cm 지점에서 직선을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10cm, 여기서 5cm 떨어지고 여기 10cm 표시를 하고 이렇게까지 그려주고, 여기서 바로 소매산 14를 놓고 14, 소매기장 64, 64를 이렇게 놓고 소매산 14, 소매장 64 조금 내려놓고 이렇게 해서 박스를 먼저 만들어 놓고, 여기서 소매통을 38로 하기로 했습니다. 소매통 38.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놓고 전체 길이가 38이니까 38 나누기 2 하면 19잖아요. 근데 19 플러스 0.5는 뒤를 뒤에다 놔주고 앞에는 19 마이너스 0.5. 결과적으로 19.5를 하면 앞에는 할 것도 없이 됩니다. 19.5. 일단 19.5를 넣고 이렇게 해서 놔주고, D는 앞을 3으로 나누면 6.1이 되겠어요. 6.1, 6.1. 일단은 3으로 나눠. 3분의 1이 6.1이니까 여기가 3분의 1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3분의 1, 6.1. 그 다음에 일단 이렇게 표시해 놓고 여기가 6.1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0.5를 하면 좋아요. 그러면 여기가 5.6이 되겠어요. 5.6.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0.5. 3분의 1의 부분에 마이너스 0.5니까 5.6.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소매산 쪽으로 0.5를 올려줘야 돼요. 올려주는 이유는 이지량이 좀 빼지면서 소매산이 좀 이렇게 편하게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자를 쓸 때 앞에는 T사 쓰기 때문에 앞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주고 뒤도 이 빵이 조금 넓은 게 좀 편해요. 그래서 자를 쓸 때 좀 이렇게 쓰면 T사 쓰기가 이쁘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자를 쪽으로 이렇게 써주고, 여기서가 중요한 거는 앞에보다 뒤는 똑같이 가는 것보다 살짝 한 5mm 정도 뒤쪽을 키워주면 뒤에 운동 불량 할 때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똑같이 뜨는 사람도 많지 있는데, 여기서 드로잉을 한번 해보면 앞은 이게 이제 F인데 백은 이렇게 살려주는 게 더 좋아요. 사실 이렇게 요 부분 때문에 운동 불량이 좋습니다. 똑같이 뜨는 분들을 많이 있지만 옷이 사람이 앞과 뒤가 똑같지 않기 때문에 앞에 살짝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부리가 얼마냐면 24입니다. 아니 저기 28. 그러면 14씩 놔주고 14, 이렇게 14.
밑단이 소매단도 아이고 14지. 14, 14. 요거 아니에요. 그래서 14. 밑에는 선봉을 처리하기 때문에 5mm. 요것도 똑같이 밑단하고 똑같이 2cm, 0.5. 그 다음에 이 자리가 3봉입니다. 여기도 3봉, 여기도 3봉. 이렇게 해서 기본 제도가 끝났습니다. 일단 기본을 이렇게 이제 배우면 다음에 이제 기본에 이제 다음 시간에는 후드티를 한번 공부를 하겠습니다. 후드티는 겉옷이기 때문에 뜨는 개념이 조금 틀립니다. 하여튼 요거 기본이 이렇게 해서 떠지고, 하여튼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